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온 여러분의 비전 학점의형제입니다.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꼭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 있죠? 바로 시험인데요. 많은 분들이 시험에 대해 걱정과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시험이라고 하면 뭔가 압박이 생기면서 긴장되고 걱정스럽고 막 그런데요. 사실 모두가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점은행제 성적 잘 받는 방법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모두 100점 맞아버리자고요. 우선 학점은행제 성적은 출석과 시험, 그리고 과제가 합산되어 성적이 완성되는데요. 성적 반영 비율은 교육원마다 차이가 있는데 저희 비전 원격 평생교육원은 100점 만점을 기준으로 출석 15%, 중간 기말 각 30%, 과제 15%, 토론 5%, 쪽지시험 3%, 참여 2%이기 때문에 중간 기말 시험에 집중해야 하고 나머지는 점수를 올리기 위한 이벤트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험 잘 보는 팁 공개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 시험은 오픈 북 테스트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인터넷 검색이나 교안 파일을 활용해 주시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어요. 대체로 교안 파일이 과목별로 나뉘어져 있고 한 과목당 200페이지가 넘기 때문에 답을 찾기란 거의 사막에서 바늘 찾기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바로 단축키 컨트롤 F를 눌러 내가 찾고자 하는 핵심 단어를 검색해서 그 단락을 읽어보면서 답을 유추해 나가는 그런 형식이에요. 예를 들어 풀어야 하는 문제가 사회복지기관이 아닌 곳은? 이라고 나왔다면 컨트롤 F를 키보드에서 치고 찾기 기능이 나오면 핵심 단어인 사회복지기관을 검색합니다. 그럼 그 부분을 알아서 찾아줍니다. 찾아진 단락을 읽어보면서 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대부분의 문제를 이런 식으로 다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시험 기간은 정해져 있는데 교안 파일을 일일이 다 읽어서 찾으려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편했을 테지만 이렇게 단축키 하나만 알고 있으면 어렵게 교안 파일을 하나하나 다 찾아보지 않아도 단 3초 만에 끝나게 되니 원활하게 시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험 다음으로 어려움을 겪게 만드는 건 바로 과제인데요. 우리가 학교 졸업한 지도 오래되고 우리 주부님들은 특히나 살림하면서 자료를 찾아 과제를 하기란 정말 어려울 거예요. 직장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일 텐데요. 레포트를 잘 쓰는 꿀팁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일단 1페이지에는 표지, 주제, 과목명, 이름 등을 적은 다음 목차를 적고 서론, 본론, 결론 형식의 글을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에는 참고문헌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벌써 어렵다고요? 에이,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참고문헌은 말 그대로 참고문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안 되고 자신의 생각을 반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다른 사람이 쓴 글을 그대로 가져와 직접 타이핑하고 여기서 직접 타이핑, 이게 아주 중요해요. 직접 타이핑을 통해 억지로 맞춤법을 약간 틀려주면서 작성 후 자신의 생각을 추가해줍니다. 여기서 왜 직접 타이핑을 해야 하냐면 모사과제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교육원에서 모사과제를 찾아내기 위해 프로그램을 돌리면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사용한 학습자는 다 찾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점수를 깎이게 돼요. 그리고 페이지는 A4 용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면 충분해요. 이렇게 시험, 과제 점수 잘 챙겨가는 아주 간단한 비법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사실 학점은행제는 이 모든 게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예요. 이 말인 즉 정원 100명 중 모두가 100점을 맞았다고 해도 100명 모두 100점이 아닌 누군가는 90점, 누군가는 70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상대평가인데요. 학점은행제는 저도 참 의아한 게 시험 자체가 절대평가가 아닌 상대평가를 규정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때문에 저희 교육원의 민원 접수가 상당합니다. 물론 나는 50점인데 상대평가로 인해 60점이 될 수도 있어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하여튼 상대평가의 개념을 조금은 이해하고 있어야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희 교육원은 20년도 기준 합격자 99% 자랑하고 있어요. 우리 담당 플래너분들의 노력이기도 하고요. 합격자분들의 노력이기도 하지만 저희는 절대 과락 없이 모두가 행복한 합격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저희 커뮤니티에 반짝 이벤트 올리니 참고해 주시고요. 댓글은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작은 공간입니다. 댓글 주시면 답변해드릴게요. 그럼 안녕!